안녕하세요. 기적의 종가 단타매법입니다. 오늘 2018년 3월 10일 월요일인데요. 오늘 추천했던, 지난 금요일날 추천했던 종목이 화성밸브입니다. 여러분들 이 화성밸브가 어떤 종목인지 한번 찾아볼까요? 찾아보는 방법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네이버에 화성밸브 쳐서 액화석 유용 밸브 제조업체, 무슨 제조업체입니다. 이런 화성밸브 보시면은 그 8시간 전에 떴던 남북철도 연결 가스관 사업, 그래서 뭐 조광 아이다이 오늘 나온 그 뉴스 호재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런 내용들 또 어떤 게 있나 한번 볼까요? 철도, 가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일 위에 여기 있죠. 남북철도 연결과 러시아 가스관 사업의 연계 방안을 검토할 것이다. 남북경협주입니다. 푸른기술, 화성밸브, 옵티시스, 난강토건 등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다. 남북철도 연결 시 중국, 러시아 등을 통해서 유럽까지 갈 수 있고 반대로 천연가스 등이 러시아에서 들여올 수 있다. 이런 것들 때문에 호재가 있어서 이렇게 오른 화성밸브입니다. 내일 여기 옵티시스도 거론되어 있는데요. 내일 저희가 그 추천해서 아침에 시초가 단타 매매하고 장중 단타 매매하면서 또 종가 매매, 현재는 추천주가 옵티시스입니다. 그래서 이 화성밸브 한번 보시죠. 여기 보시면은 상한가 갔어요. 언제냐? 여기 날짜 한번 보실까요? 3월 8일 목요일 날 29.84% 종가 7,180원, 7,180원을 종가로 마감됐고요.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 날 3월 9일 금요일 날 종가에 매수하도록 제가 추천했습니다. 그래서 매수했죠. 자, 한번 보실까요? 그날 종가 금액이 7,550원입니다. 종가에 7,550원. 물론 우리가 기적의 단타, 종가 단타 매매법이지만은 요날 그 금요일 날 장 시작과 동시에 또 시초가 단타 매매도 하고요. 중간에 장중에 단타 매매도 하고 마지막에 종가 매매하는 겁니다. 물론 지금 제가 녹음하는 동안에는 시초가에 대해서 조금밖에 설명하지 않지만 좀 시간이 흘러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그 인원도 모이고 좀 강의의 필요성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을 때는 제가 시초가 단타매매법까지도 공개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 시초가 단타매매법 상당히 화끈합니다. 몇 분 사이에 약 5% 정도 간단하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 이런 방법입니다. 물론 화성밸브로 갔고요. 아침에 단타매매 화끈하게 하고 나왔습니다. 이 변동폭 보시면 알겠지만은 엄청납니다. 자, 오늘 결과 어떻게 됐죠? 아침 시초가에 5% 갭 상승했습니다. 아침 시초가 시장가에 갭 상승한 시초가에 시장가로 내놔서 9시 지나고 딱 3초 만에 매매 완결됐습니다. 전량 매도되고 성공한 이 화성밸브 상당히 힘이 세고 요즘 그 남북 경협주로서 상당히 그 관심을 받고 있는 이런 주입니다. 자, 3월 9일 날 여기 보시면은 30분 봉인데요. 아침에 시초가 단타매매 여기 요 부분에서 시가에 고가까지 약 한 7% 정도 변화가 있었죠. 여기서 한번 단타 했고요. 또 오후장 보시면은 보통 우리가 이 단타 매매는 2시부터 단타 매매 하기 시작합니다. 물론 1시 반, 2시부터 단타 매매 준비해서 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시가 7,120원, 여기도 마찬가지로 7,120원, 7,120원에서 한 7,150원까지의 금액에서 매수해서 수익을 봤던, 상당히 큰 수익을 봤던 화성밸브입니다. 지금까지는 제가 그 전날 종가에 매수해서 다음날 아침 시초가에 갭상승했을 때 시장가로 매도하는 방법이라든가 또 한 2% 이상 수익을 보고 나가는 방법을 또 알려줬고요. 이런 물건들은 up down up 해가지고 오늘은 그 시초가 단타 매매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는데, up down up 중에 다운인 날, 일봉상에서 언제냐면요, 그 다운인 날이 바로 3월 9일 금요일입니다. 이 금요일 날 종가 위에서 기준 가격이 종가 위 7180원입니다. 7180원을 지지해 줄 때 거기서 매수해서요, 수익을 내는 이런 방법입니다. 시초가에서 하고요. 저희는 이 가격을 정해서 하기 때문에 그 가격대에 오면은 매수해 주는 이런 방법입니다. 더 자세한 설명은 앞으로 차차 시초가 매매법에 대해서 공개하겠습니다. 매주 월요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2시간 동안 오프라인 강의 있습니다. 교대역에 있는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강의실에서 있는 그 오프라인 강의에서 시초가도 배울 수 있고요. 체계적으로 이렇게 단타매매 또 수익매매, 수익매매하는 법도 기회가 있으면 또 공개해서 제가 하는 세 가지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는 이런 오프라인 강의 시간이 있습니다. 그 세 가지는 하나는 시초가 매매고요. 두 번째는 그 종가 매매고요. 세 번째는 수익 매매입니다. 아주 그 확률이 높고 수익이 거의 99.9% 나올 수 있는 아주 기적의 종가 단타매매법, 시초가 단타매매법, 또 수익법, 이렇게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시고 문의하실 사항 있으시면요, 010-5967-2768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